아, 모자가 무슨 수영 모자 같아. 그래요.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새벽까지 잠 안 자고, 핸드폰하고. 이런 거 캐도 그거 나오나? 그러진 않겠지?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규칙적인 행동을 하는데. 아니야, 근데 진짜 나처럼 규칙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드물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와서 밥 먹고, 게임하다 자잖아. 항상 <laughs> 규칙적인 시간에 규칙적인 행동을 한다니까? 아, 모자 괜히 줬다. 미안하다. 너무 못났다.
내가 방송 키자마자 허겁지겁 들어오는 것도 규칙적인 삶이라고? 허겁지겁 들어오는 거는 준비가 안 됐네. 그건 규칙적인 삶이 아니지. 아니, 이 시국에? <laughs> 이 시국에 이렇게 입고 다니네? 근데 이 가면은 이렇게 정면에 쓰는 것보다 왜 이렇게 헉! 이게 뭐야? 꽃은 내가 가져가면 심을 수 있구나. 헉, 금꽃이야. 감사합니다. 아니, 금꽃은 금물 뿌리개 있어야지 자란다는데 벌써 금물 뿌리개를 갖고 있어요? 여기다 심어놔야지. 아, 5성을 찍으면? 근데 벌써 5성이야? <laughs> 얘는 귀엽다. 옷하고 어울린다.
BJ님 나중에 마운트 블레이드 2 한글 패치 나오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봅니다.
아, 마블은
그럼 다시 이만.
아, 감사합니다. 마블2는 한글 패치 나오면은 한번 해보려고요. 1탄은 안 해보긴 했는데 2탄은 나왔으니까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게 제작사 쪽에서 원래 한글 패치를 해주기로 했는데 언제 해줄지 모른다고 유저 패치 진행하고 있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마블 1탄은 그리고 또 나온 지도 오래돼가지고 그리고 그 장르는 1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거 스토리 거의 없지 않아? 고전 게임 좋아한다고요? 고전 게임 좋아하긴 하는데 3D 게임은 그런 정보는 어떻게 아는 거냐고요? <laughs> 왜 몰라? 다들 아는 거 아니야? 옛날 게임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그 3D 게임, 오래된 3D 게임은 좀 별로야. 눈이 피곤해요. 그래서 오래된 3D 게임은 잘 안 하게 되더라고. 마블 팬도로 하면 된다고. 2 한글 패치 나오면은 그때 해도 될 것 같아. 일주일 내로 나온다고요? 그것도 그래요? 그거 대사가 별로 없는 편인가? 그래도 선택지 같은 건 많지 않아?
레데리2 67화 13분 45초에 국산 고전 게임 언급하니까 화를 많이 내시는 거 보니 고전 게임을 좋아하시는 거 맞습니다.
저는 국산 게임에 <laughs> 얘들아 내가 잘못했어. 모자 다시 벗으면 안 돼? <laughs> 아, 국산 게임은 솔직히 약간 좀 전 별로 안 좋아해요.
매국보수라고? 아니야, 나는 그냥 후기를 말하는 거야. 후기를 남기는 거는 <laughs> 나쁜 게 아니잖아. 국산 게임 같은 거 예전에 많이 사서 했었는데 해서 그렇게 막 좋은 기억이 남은 게 없어요. 항상 막 버그 때문에 하다가 중단되고 뭐 아니면은 뭐 튕긴다거나 튕겨서 몇 시간을 날렸다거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엔 버그 투성이었고 요즘은 게임이 아니라고. 거기다가 근데 그때는 별 생각이 없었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너무하다 싶은 거지. 그 당시에 나왔던 뭐 서양이나 일본 게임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너무 완성도가 꾸지잖아. <laughs> 가격이라고 싼 것도 아니었는데. 그러니까요. 먹어서 운동하자 모르냐고요. <laughs> 그래, 그거에 속았던 것 같아. 국산 게임 해본 게 없다고요? 다행이네. 달걀 몇 개나 까야지 인식하는 걸까? 예전에 랑그릿사2 문방구에서 5천원에 샀다고? 지금 랑그 1, 2 핫팩 스팀에서 팔잖아. 그거 얼마에 팔지 지금? <laughs> 한 5만원에 팔지 않나? 그때는 불법이 팔치던 시대였다고. 농어, 너 잘 걸렸다. 일로와. 서풍의 강시고? 그거는 버그도 버그인데 화가 나요. 사람 되게 열받게 하는 게임이야.
몹이 encounter식으로 만나는데 시도 때도 없이 만나. 진짜 한 발짝 떼면 또 몹이야. 진짜 쓰레기야, 쓰레기. <laughs> 보통은 이 정도 걸으면은, 그러니까 한 화면 정도 이동하면은 띠리리링 하면서 걸리는데 얘는 한 칸 하면 딱 걸리고 한 칸 하면 딱 걸리고 한 칸 하면 또 걸려. 아, 진짜 열받아. 거기다가 전투도 막 몹이 한두 마리 나오는 것도 아니고 더럽게 많이 나오는데 encounter는 계속 걸려가지고 아, 화나. 국산 게임 얘기하지도 마요. <laughs> 갑자기 또 화날라 그래. <laughs> 아! 서풍의 강시, 아, 맞아. 유리칼 같은 거. 데미지는 셌는데 몇 번 쓰면 박살나고 막 그랬었어. 5시간 동안 미궁 헤매다가 전설의 검 먹었는데 필드에서 짬목하고 두 번 싸우니까 박살났다고. <laughs> 그냥 게임 스토리 볼륨 없는 거를 너무 전투 질질 끌어가지고 늘려놓은 느낌이었어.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너무 어려서 그런 걸 인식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저희 아빠가 게임을 많이 했으니까 거의 물려받는 느낌으로 게임을 많이 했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렸을 때 뭔가 접하긴 많이 접하는데 기억에 남는 거는 그런 불쾌한 기억들만 남는 거지. 솔직히 스토리는 너무 어려가지고 그 이해를 잘 못했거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스토리는 대충 그냥 이렇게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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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냥 전투만 하는 그런 거 있잖아.
진짜 그 encounter 시스템은 지금 생각해도 너무 치가 떨려요. 왜 우리 마을 사람들은 레시피 안 알려주냐고. 때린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다 선물도 줬는데. 이스요. 얘는 레시피 안 주나? 이스 이터널? 이스 이터널 그 1탄인가 2탄인가? 다른 건 다 기억 안 나는데 딱 그 장면 하나는 기억나요. 그 시계탄 막 달려서 올라갈 때 브금이랑 막 그 빛이 들어오는 그런 연출 같은 거? 마그나카르타 정가 주고 샀다고 후회했다고? <laughs> 마그나카르타를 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워터 그림이요? 그쵸. 그거는 어렸을 때 보기엔 너무 충격적인 그림이었지. 그렇게 어릴 때도 아니라고?
내가 틀딱이라고? 참, 어이가 없네. 저는 그냥 주변 환경 때문에 어렸을 때 게임을 접했었던 것 뿐이지. <laughs> 고전 게임 얘기하니까 채팅창 폭발한다고? 아저씨들 추억 회상하고 있는 중이잖아. 리딱딱 성대모사 해달라고? <laughs> 임플란트 했다고. 여기서 나보다 엔딩 본 사람이 없다고? 무슨 소리야. <coughs> 저는 했었어도 찍먹을 많이 했지 엔딩 본 건 실제로 별로 없어요. 우아한 폐렴 아니라고. 알레르기인가 봐. 이번에 약 받을 때 알레르기 관련된 거 약을 많이, 많이 받았거든요? 완전, 완전 그거야. 네가 뭐가 필요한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라는 느낌으로 알레르기 관련된 약을 다 때려박았더라고. 그래서 그거 먹으니까 그 중에 하나가 뭔가 받나 봐. 많이 나아졌어요. <coughs> 작년에 내가 본 거? 작년에 나 게임 생각보다 엔딩 많이 안 봤을걸? 작년부터, 어? 이게 뭐야? 송사리. 처음 잡는 거다. 작년 말부터 올 초까지 게임 진짜 할 거 없었죠? 올해만 해도 6개, 7개 보지 않았냐고? 아니? 올해는 진짜 게임할 거 없어갖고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지나간 것 같은데? 1분기는? 나는 모넌 나오자마자 달려서 엔딩을 봤다고? 제가요? 설마요. 올해는 진짜 한 거 없어. 엑스컴하고 오리하고 또 용과 같이가 올해인가요? 라이자. 벌써 4개라고? 4개밖에 안 되는 거지.
얼마나 게임이 할 게 없었으면. 아, 소실했는데? 그건 똥게임이잖아요. 베르세리아 2주 붙잡고 있다고? 뭐야. 베르세리아는 그렇게 풀타임이 긴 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웅덩이에서 아직 안 잡은 게 좀 나오는 것 같아. 전설철인이요. 할 게임 없으면 바삼이나 템템하라고요? 바삼 풀탐 완전 청열이라던데? 아, 나는 가성비 딸리는 게임 안 할래. 링피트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열흘만 있으면 대작 쏟아지지 않냐고? 파판 리메이크가 언제 나오죠? 아, 파판 근데 그때 너무 방심했어. 예고하는 시간 그때 깜빡하는 바람에 예고를 못했거든. 근데 보통은 중간중간에 취소분이 풀려요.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취소분 나오겠거니 했는데 안 나와. <laughs> 4월 10일이요? 얼마 안 남았네. 제시카 모자 왜 저러냐고? 지금 애들 보이는 족족 다 달걀 모자 씌워버렸거든.
인형탈 알바잖아. DL로 갈아타고 맘 편해졌다고. 파판은 좀 고민 중이에요. 파판 7 원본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원본을 하고 그 다음에 리메이크를 해볼까? 아니요, 원본을, 아니 근데 원본을 할 거면 리메이크 하기 전에 하는 게 낫잖아? 파판 7이 이제 뭐 팬들이 패치한 그런 그래픽 패치 같은 거 하면은 그냥 봐줄만 하더라고. 봐줄만 하지가 않다고. 옛날 3D 게임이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옛날 2D 게임은 그냥 지금 해도, 왜 오히려 요즘에도 그냥 뭐 레트로 감성이라고 해갖고 다 그런 도트 게임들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거부감이 없는데 옛날 3D 게임들은 <laughs> 그래서 고민이야. 해보고는 싶은데 나도 아는 척 하고 싶단 말이야. 원본 해가지고 와 이거 이 부분은 이렇게 바뀌었네요. 원래는 이랬었는데. <laughs> 잘난 척 할 수 있잖아요.
아니, 힙스터냐고? <laughs> 토끼한테 가까이 가지 말라고? 왜? 꺼무이키랑은 직접 해본 거랑은 또 달라. 얘가 위치가 별로 안 좋아서 멀리 갈 수가 없어. <clears throat> 그쵸. 저는 처음 접했던 파판 시리즈가 8탄이었는데. 7탄을 직접 했던 사람들이면은 도대체가? 자기가 노가다를 얼마나 어디까지 해봤다 그런 얘기한다고? <laughs> 처음이 3탄이라고요? 아저씨. <laughs>